여러분, 지난 이십 세기에 이 세계에 있었던 큰 일을 들려면은 우리가 큰 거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그리고 우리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 천구백구십 년에 동서독의 통일, 구십일 년도 소련이 붕괴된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난 세기에 큰 사건으로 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십일 세기가 이제 뭐 한 이십일 년, 이십 년째인데, 그럼 이십이 세기에 들어와서는 어떠한 큰 일이 있었습니까? 말할 것도 없이 이천일 년에 있었던 나인원원 테러 사건, 정말 끔찍했죠. 이천구백구십육 명이 사망하고 이만 오천 명이 부상을 당한 그런 사건, 정말 우리의 삶을 너무나 바꿔놨습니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보안 검색, 시큐리티 체크라는 말 별로 안 들었지 않습니까? 그 후부터는 전 세계의 공항이 다 이 보안 검색들을 설치하지 않았어요. 너무나 큰, 아, 삶의 변화를 바-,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이죠. 지금도 진행 중인데. 그런데 역사학자의 말을 의하면은 지난 이십 세기에 그렇게 큰 사건 중에 뭘 하나 더 드느냐 하면은 일본의 부상을 들더라고요. 일본의 부상. 그러니까 그전까지만 하더라도 세계 역사는 항상 서양 중심의 역사였는데 이 섬나라 일본이라고 하는 조그만 나라가 청일전쟁에서 이기고 노일전쟁에서 러시아를 이기고 그리고 그 패전국에서요 세계 경제 정말 대국이 되지 않습니까? 그 일본의 부상, 그걸 들더라고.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십일 세기 앞으로 팔십 년이나 남았는데 이 이십일 세기에 어떠한 일이 생길까? 아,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그, 어, 정치, 군사, 외교 전문가라 한 사람이 있습니다. 조지 프리드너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프리드먼, 프리드먼, 조지 프리드먼. 이 사람이 이러한, 아, 예측을 했습니다. 앞으로 중국이 갑자기 무너질지도 모른다. 중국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과 막 패권 경쟁하는 것 같이 보이, 강해 보이지만은 이 중국은 갑자기 무너질 수가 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들, 들고 있는데, 하여튼 이 중국은 한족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라 하, 하잖아요. 그런데 이 한 오십오 개 소수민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위태한 그런 지경에 있고, 또 한 가지 이 사람이, 어, 말한 것 가운데에서 우리 한국 사람한테 정말 좋은 얘기가 뭐냐면요. 이천삼십 년 내에 한국은 남북한이 자유민주국가로 통일하고 통일되고, 그리고 아시아의 최강국이 되고 만주를 흡수할 것이다. 이러한 말을 했더라고요. 그게 그냥 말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요, 어, 코넬 대학에서 정치학 박사 받은 사람이고, 저 알라바마에서 어, 교수하다가 어, 그 교수를 이제 내려놓고 어, 이 싱크탱크, 군사, 정치, 외교 그런 거에 싱크탱크 회사인 플랫포라고 하는 회사를 설립해서 전 세계에 이 사람의 그 지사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백악관을 비롯해서요, 세계 아주 주요한 사람들이 다 이 사람한테 정보를 받습니다. 그렇게 아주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아무튼 그러한 사람들을 그 사람은 그냥 뭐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료 통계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간에 앞으로 대한민국은 부상한다 하는 것을 확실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세상은요, 변모해 가는 거예요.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도 다 할지 모르지만 좌우간에 변해갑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이 성전에 이렇게 이제 이르셨는데, 성전, 헤롯 성전이 장엄하게 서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떤 사람이라고 나오지만은 마가복음에 보면 제자 중 하나가 이렇게 말하죠. 제자 중 하나가. 여기도 보니까 성전을 가리켜 아름다운 돌과 헌물을 꾸민 것을 말하매 그런 거예요. 제가 주님, 이 성전 좀 보세요. 얼마나 장엄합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웅장합니까? 여러분, 헤롯 성전, 헤롯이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살려고 성전을 지었는데 이 지은 것이 예수님 당시보다 수, 한 십팔 년 전에, 비씨 십팔 년 전에 시작했잖아요. 예수님 당시도요, 끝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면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겠다니까, 야, 이 성전 사십육 년 동안 지었는데 내가 뭐 삼 일 동안에 일으켜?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사십육 년 동안 지었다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리고 나중에 에이디 한 육십 년경에 완공합니다. 이 성전이. 그렇게 장엄한 성전인 거예요. 대리석으로 정말 우람하게. 그런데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여러분, 그렇게 막 웅장하게 서 있는 성전이 날이 이르면은 돌 위에 돌 하나도 안 남고 다 무너진다. 기가 막힌 이야기잖아요. 제자들이 이 말 믿겠습니까? 아무리 예수님이지만은 그럴 리가 있습니까? 예수님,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어떤 큰 건물 볼 때에 저 건물이 어떻게 무너질까? 하긴 뭐 여러분 옛날에 그 나인원원 테러도 그 육중한 빌딩이 어떻게 무너질까 했는데 그냥 한순간에 허물어져 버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예수님의 말씀이 그냥 말씀이 아니었잖아요. 에이디 칠십 년에 이 유대인들이 자꾸 반란을 일으키니까 로마의 장군 타이투스 장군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정말 성전을 갖다가 완전히 다 헐어버렸죠. 거기다 금 같은 게 있으니까 금 같은 것, 어?
건지, 어, 찾으려고 그냥 성전을 다 완전히 해파시켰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칠 절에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날 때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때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제 쭉 말씀하시죠. 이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들. 오늘 말세를 살아가는 지혜라는 주제입니다. 말세를 살아가는 지혜. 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뭔가? 아, 주님의 말씀을 보니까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여기 오늘 팔 절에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러하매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말세가 되면은 거짓 그리스도가 많이 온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어? 정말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이 성취된 거 보세요. 진짜 지금 얼마나 많은 거짓 그리스도가 많습니까? 거짓 메시아, 어? 거짓 예수. 우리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뭔가 하면요, 이 말세란 말하고 종말이란 말은 같을까 다를까? 말세다, 말세다, 종말. 그런데 여러분, 말세와 종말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제가 오늘 기도하면서 벌써 힌트를 드렸죠? 기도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말세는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다. 그렇죠? 말세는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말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말세라는 말은요, 그냥 단수가 아니에요. In the last days. In the last days. Days 복수로 나옵니다. 단수가 아니에요. 종말은 the end. 끝. 종말 the end인데 여기 말세라는 말은 in the last days. 마지막 날들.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 어, 예수님 말씀하시길 내가 말세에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리라. In the last days I pour out my spirit on all people. 거기도 보면 pour out 부어주는데 누구에게? All people에게 부어주는데 in the last days, 마지막 날, 마지막 날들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세할 적에는요, 마지막 날이 아닌 거예요. 말세는 마지막 시대인데 그게 바로 역사의 마지막 때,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가 말세인 것입니다.
그럴 때에 주님이 성령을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건 마찬가지예요. 말세가 고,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 때까지는 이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세와 종말을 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아, 이천 년 역사를 보게 되면은요, 아, 지금이 세계 종말이야. 그럴 때가 많았습니다. 비씨, 아니, 에이디 오 세기에 로마가 망했죠. 로마 제국이 망할 때에 교회들은, 아, 이제 정말 세계의 끝날이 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로마의 멸망을 보고. 그리고 또 십사 세기에 유럽의 흑사병 때문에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잖아요. 그럴 적에도, 아, 정말 이제는 세상의 종말이 왔다. 여러분, 지금 이 팬데믹도 우리가 이렇게 막 놀라는데 그 당시에 흑사병은요, 전 인구의 유럽의 삼분의 일이 죽었으니까 얼마나 극심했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마지막에 왔구나 그랬던 거죠. 십육 세기의 십자군 운동, 그때 사회가 너무나 어지러웠습니다. 역시 아, 세상이 종말이 왔다 그랬습니다. 또 십팔 세기에 이 포르투갈에서 대진이 일어나서 하룻밤에 만 오천 명이 죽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아, 정말 종말이 왔구나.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이 말하는지 모르죠. 이 제칠일 안식교에서는 천팔백사십사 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했는데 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영적으로 재림했다 그랬습니다. 또 어, 여호와 증인들 천구백십사 년에 예수님이 온다 했는데 안 오니까 역시 똑같이 영적으로 재림했다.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마치 번개가 동쪽에서 번쩍하며 서쪽까지 이르는 것 같이 전 사람들이, 세계 사람들이 다 한눈에 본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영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죠. 사도행전에 보게 되니까 너희 앞에서 하늘로 들려오신 예수는 너희가 본대로 다시 오시리라. 예수님은 육체로 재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 이 이단들이 하는 말들 교활한 것 같지만 다 거짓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 이런 모든 그 잘못된 그런 종말론은요, 사람들 미혹하기 위한 사탄의 계략인 거예요, 정말로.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단들 보세요. 불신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이지 않잖아요. 꼭 예수 믿는 사람을 가서 저 가까이에서 유혹합니다. 그게 사탄의 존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는요, 이 사탄의 마귀의 존재를 너무나 명백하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하신 후에 마귀가 시험하잖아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럼 떡덩이, 돌덩이 되게, 돌떡덩이 되게 하라.
이런 마귀의 실제 얼마나 분명합니까? 그러니까 이 마귀는요, 지금도 아무튼 간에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해서 발악하는 것이 마귀인 거예요. 여러분, 이 미국이 정말 청교도의 그 신앙에 세워진 나라인데 지금 이렇게 인본주의가 성행하고 뭐 동성애, 낙태, 허락 이런 것들이 다 어디서 온 것이겠습니까? 그냥 된 것이 아니죠. 전부 다 아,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그런 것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 영화, 티비 모든 걸 통해서 사람을 타락시키는 그런 거. 전부 다가 다 마귀가 하는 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거짓의 아주 전문가 아니겠어요? 미국은 백 달러짜리가 참 이게 참 뭐하니까 이 백 달러짜리 위조 지폐자들이 위조 지폐 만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위조 지폐요, 웬만한 사람들은 분간 못합니다. 최근에도 보니까 캘리포니아 한인업소에서 막 백 달러짜리가 자꾸 나와가지고 주의하라고 나오던데요. 그거 지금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연필에다가 쫙 그으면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간한다잖아요. 그거 소용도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만드느냐 하면요, 그냥 다른 데 갖고 만드는 게 아니야. 오 불짜리 달러를 탈색시킨 다음에 그거를 정교하게 백 불짜리를 프린트한다는 겁니다. 워터마크까지, 워터마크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이렇게 그어도 그 원래 오 불짜리이기 때문에 표가 안 나는 거예요. 그렇게 정교하게 위조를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래도요, 이 위조 지폐 식별자 전문가들은요, 딱 보면 안다는 거예요. 음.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들은 진짜 화폐가 어떤 것인지를 확실히 아는 사람들인 거예요. 진짜 화폐가 어떤 것인지 확실히 아는 사람들은 딱 보면은, 아, 이거는 진짜와 다르구나, 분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을 식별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이단 보면 잘 모르죠. 그러나 여러분, 진짜 기독교를 아는 사람들은요, 이단을 대하게 되면 표가 나게 돼 있어. 그럼 진짜 기독교가 뭘까요? 진짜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사람은 이단의 말을 들으면은, 아, 이건 잘못됐구나, 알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단에 끌려가는 사람들, 이단에 미혹받는 사람들은 사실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정말 깊이 진짜 아는 사람은 이단 보면 금방 표가 나니까 절대 미혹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평생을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을 한 번도 다 통독하지 못했다. 이거는 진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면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한 번도 읽도 못하는가? 만일에 그거에 대한 책임이 목사에게 있다면 제가 벌받아야 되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 성경 다 읽게 하려고 일 년에 한 번씩 읽게 하려고 통독 그렇게 하잖아요. 거의 강요하는 것처럼. 그래도 같이 따라오는 사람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다 읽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살아가는 지혜, 하나님 말씀을 확실하게 붙잡는 것, 이게 첫째인 거예요. 그래야 이단들에게 안 휩쓸리거든요. 여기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미혹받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이단 따라가는 사람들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 이단을 따라갑니다. 겉으로 볼 적에는 다 지식 많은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에 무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확실하게 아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어지러운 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절에, 아, 구 절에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예. 이러한 어지러운 소문이 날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정말 여러분, 이 세상은요, 어지러운 소문이 너무나 많죠. 진짜 환경오염 때문에 일어나는 기, 이 기후변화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분, 우리가 동부에 살면서 언제 토네이도를 봤습니까? 근데 작년에 토네이도가 왔잖아요. 이게 전부 다가 기후변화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지난 일월 달에 있었던 그 통가에서의 그 해저 화산 폭발 사건. 야, 여러분 바다에서요, 그 폭발이 그냥 일어나가지고 솟구치는데 그, 그 화산재가요, 한 이십 킬로미터까지 위로 올라가더라고. 그리고 만 킬로 떨어진 남아메리카에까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게, 어, 참, 어, 얼마나 많은 그 사람들이 두려워할 것이겠습니까? 정말 앞으로 이 기후변화라든지 이런 천재지변, 거기다가 핵 위협, 핵 위협, 북한 계속해서 미사일 막 쏘고 하는 거. 여러분 지금 세계에 핵 보유국이요 아홉 개 나라더라고요. 미국과 러시아, 그 다음에 영국, 프랑스, 중국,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 그리고 한 나라가 아홉 번째가요 북한이에요. 이란도 있는 것 같은데 이란은 이렇게 뭐 확실하게 핵 보유국으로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 아홉 개 나라가 가지고 있는 핵을 폭발시키면은 이 지구를 그냥 열 번 이상도 다 완전히 쓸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핵 때문에 우리가 핵 위협 정말 두렵다. 여러분, 북한이 이렇게 핵을 막 가지고 있지만은 야, 정말 남한 이거 두렵다. 그런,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핵은 진짜 함부로 쓸 사람이 없을 거예요. 누구든지 선제공격 못할 겁니다. 그리고 만일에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이 하는 일로서는 그런 핵전쟁은 일어나지 않는다. 왜? 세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난리 또 소문, 그러한 소요 소문 이런 건 할 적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여러분 마음을 담대하게 갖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 다 각자마다 마음에 무언가 두려움과 두려움, 걱정이 있을 거예요. 어? 경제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무슨 어, 직, 직장 문제 여러 가지로 그런 게 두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신념이 있는 자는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예. 신념이 뭘까요? 신념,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붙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신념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크라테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사형 선고받고 도망갈 기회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망명할 기회도 있었고, 그런데 그냥 안 간 거야. 제자들이 선생님, 우리가 다 준비했으니까 타러 갑시다. 그러면 안 된다. <laughs> 그러면서 그들 달래고, 그리고 독배를 딱 마실 적에도 그거 뭐 두려워하는 빛이 없이 태연하게 마시잖아요. 정말 그는 신념의 사람이었어요, 보니까. 그런데요, 저는 그 소크라테스의 말을 신념이 있는 사람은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 신념, 우리가 영어를 찾아봐도요, 똑같아요. belief, 믿음, 그렇게 나옵니다. 페이스, 그렇게 나와요. 신념. 근데 거기다 우리말로도 그냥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말로 바꾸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윗 같은 경우 보니까 시편 오십육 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하겠느냐? 정말 담대한 마음이죠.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는 그러한 사람의 고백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정말 다윗처럼 그렇게 고백하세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사람이 내게 어찌하겠는가?
시편 속에는 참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두려워 않겠습니다. 천만인이 내 곁에서 엎드릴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음? 여러분, 말세를 살아가는 중요한 지혜 중에 하나가 뭐겠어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진짜 우리가 믿음만 강하면은요, 세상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가 있죠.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주변에서 어떠한 그러한 막 소식이 들려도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한국에 이번에 삼월 구일 대선이 있는데, 야, 어떤 사람들은 이번에 만일에 어, 정권이 교체 안 되면은 한국은 끝났다, 망했다, 이렇게 말들도 많이 하고 막 그러는데, 여러분 그래도요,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어, 성경에 보니까 통치자를 세우고 폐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그렇게 내 생각 기준으로만 판단할 것이 아니고, 음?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 그러한 마음 가지면은 우린 여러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핍박이 오더라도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라. 십이 절 보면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직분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너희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 다음에 또 십오 절에도 보니까 십육 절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 사람을 죽게 하겠고. 이러한 핍박이 많이 올 텐데 그래도 어? 너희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는다. 너희 인내로 영혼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세상은요, 이런 핍박해, 핍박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감사할 것은요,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핍박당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오픈도어 선교회가 발표한 걸 보니까 이 세계에 기독교인 가운데서 삼, 삼억 육천만 명이 박해를 받거나 기독교 핍박받는 나라에 살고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기독교를 가장 많이 핍박하는 나라 오십 개를 순위적으로 적었는데 거기에 보니까 아프가니스탄이 일 위고요, 북한이 이 위고, 그 다음에 또 저 소말리아, 리비아, 예멘 그런 나라들이 그 뒤를 이었고, 중국도 열일곱 번째, 베트남은 열아홉 번째, 저 쿠바는 서른일곱 번째, 마지막 오십 번째가 말레이시아. 여러분 이런 나라들이요, 다 기독교를 핍박하는 나라들인 거예요.
하루에도 수많은 기독교인들이요, 신앙 때문에 죽임을 당합니다. 이 전 세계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이 없는 나라 살고 있으니까 오늘 이런 말씀들이 별로 우리한테 와닿, 와닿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어? 의를 위해 핍박하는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그런, 그런 말씀들이 우리는 별로 안 다가, 다가오지 않잖아요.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 복이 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진짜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한테 보낸 편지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는다. 응? 그러잖아요. 핍박이 오더라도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라. 이게요, 그런 핍박을 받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가슴에 와닿는 말씀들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좀 어려움을 당할 때 그럴지라도 우리는 말씀을 신뢰하고 이겨나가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적에요, 어떤 말씀은 그냥 우리한테는 별거 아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요, 그 말씀이 진짜 생명의 말씀 다가오는 거야. 제가 지난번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요, 목사님이에요. 이분은 심, 심장 이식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한 삼십, 이십 년 전인가 그때, 그때 죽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였어요. 죽을 확률이. 심장 젊은 사람이었는데 한 삼십 대였는데. 그런데 성경을 읽다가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너를 죽으리라 그럴 적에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죠? 벽을 향해서 통곡하면서 기도했죠. 그때 하나님이 십오 년을 연장시킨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걸 딱 읽는데 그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탁 다가오더라는 거야. 야, 하나님은 넌 죽는다라고 선포까지 했는데도 그렇게 기도하니까 살려주시는구나. 나는 의사가 죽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했지만은 나도 하나님께 매달리면 살려주시겠다. 그런 마음 때문에 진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는데요, 살았어요. 지금도 살아있어요. 그게 벌써 한 이십오 년 지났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핍박이 있더라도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라. 오늘 무슨 말씀이십니까? 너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의 인내로 너의 영혼을 얻으리라. 여러분, 구원은요, 그냥 얻는 것이 아니라 인내로 얻는다고 했습니다. 인내로, 인내로 참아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이 말세를 살아가는 지혜, 하나님 말씀에 더 집착하세요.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이 말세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